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자연이 생동하는 계절, 어느새 봄이 우리 곁에 소리 없이 다가왔습니다.
들 넘어
요 며칠간 꽃샘추위로 많이 추웠는데요. 이런 봄꽃들을 보니까 봄이 왔다는 게 물씬 느껴집니다. 저는 오늘 봄을 만끽하기 위해서 팔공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팔공산 봄꽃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흔히 꽃은 봄의 전령사라고 불리죠. 꽃들이 찾아오면서 대구의 명산 팔공산에도 봄이 왔나 봅니다. 산자락을 따라 굽이굽이 피어난 봄의 흔적. 지금부터 제가 팔공산으로 안내할게요.
다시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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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팔공산의 봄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매실나무 군락지인데요. 가지마다 여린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쁘다.
오늘의 주인공 매화입니다.
봄에 피는 꽃들 중에서 가장 먼저 피는 꽃이 매화라고 합니다. 봄을 알리는 꽃이다 보니까 더 반가운 느낌도 드는데요. 지금 이렇게 하얗게 흐드러져 있는데요. 아, 보니까 나뭇가지에 쌓여있는 눈꽃송이 같기도 하고요. 또 팝콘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매화꽃을 따라 걸으니까 마치 구름 사이를 걷는 기분이었는데요. 이곳 팔공산의 매화는 송광매라는 우리나라 토종 매실나무의 꽃이라고 합니다. 배경이 좋으니까 어느 각도로 찍어도 인생샷입니다.
와, 이렇게 매화가 활짝 펼쳐져 있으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도 저는 사실 이런 작은 꽃망울이 더 마음에 듭니다. 어, 이렇게 작은 꽃망울 속에 예쁜 꽃이 숨어 있다는 건데 톡 치면 왠지 활짝 펼쳐질 것 같아요.
이곳 팔공산의 매화는 삼월 말이 되면 절정을 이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매화를 두고 사군자의 기품이 서려 있는 꽃이다라고 하는데요. 이곳 팔공산에 오시면 이렇게 많은 매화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활짝 만개해 있는데요. 삼월 말이 되면 얼마나 더 아름다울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매화를 뒤로 하고 나선 길, 가다 보니 눈에 띄는 게 있었는데요.
와, 이렇게 초록빛이 진짜 신선해 보이는데 이게 미나리겠죠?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거 미나리 맞나요?
예. 예, 예, 미나리 맞습니다.
네. 아, 미나리가 이렇게 산에서도 자라는 거예요?
여기 공기도 좋고 물도 좋아가지고 아주 향기 좋은 미나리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저는 많이 먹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베어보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한번 베어보실랍니까?
제가요?
파릇파릇 생기로 가득한 미나리밭. 요즘 제철을 맞아서 수확으로 바쁜 시기라고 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사장님!
예, 갔다 오세요.
네. 어, 저 들어갈게요.
예, 조심해 오세요. 자빠지면 안 됩니다.
네. 와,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질퍽질퍽 들어가는 것부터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 오늘 봄 여행 온 거 아니었나요? 지금 제가 이렇게 수확하러 가는 거예요? <laughs>
처음으로 낫을 잡고 미나리 베는 법도 배웠습니다.
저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그렇죠. 이래가지고 땅, 당기면 됩니다. 예, 이렇게 잡고 어, 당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 서서히 이런 식으로. 예, 예, 천천히.
족집게 수업 덕분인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 저 소질 좀 있는 것 같아요.
짜잔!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슬슬 생각나는 게 있더라고요.
우와. 사장님, 배 안 고프세요?
예. 아이고, 고프죠. 이제 일을 이렇게나 많이 했는데 당연히 고프죠.
그렇죠. 네, 뭐 맛있는 거 없어요?
예. 아이고, 있습니다. 네, 그 동생 집에 그 전화 연락해 놓을게요. 삼겹살이랑 미나리랑.
삼겹살이랑 또 미나리랑.
아, 궁합이 딱 맞는 겁니다.
아, 대박. 너무 좋아요.
예, 예.
<laughs>
<laughs>
사장님이 알려주신 길을 따라서 제가 직접 뺀 미나리를 안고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사장님.
어, 잘 찾아오셨네.
네.
오늘 형님한테 전화 받았습니다. 가지고.
그쵸. 제가 아까 같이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우리 형님 미나리 아주 귀하게 계시는데 오늘 일 아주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가지고.
<laughs>
아무래도 형님이 한상 거하게 차려가지고 준비 다 해놨어요. 저, 저리 가시죠, 형님.
먹는 거예요?
아우, 예.
네.
이제 드셔봐야지, 그죠?
뭐예요?
미나리 삼겹입니다.
야, 정말 푸짐한 한상이죠.
<laughs>
지글지글 불판에 올린 삼겹살이 노릇노릇 맛있게 익어갑니다.
진짜 두툼하네요.
그렇죠.
음, 완전.
과연 어떤 맛일까요?
미나리는,
사장님, 근데 미나리는 어떻게 먹으면 돼요?
아, 예. 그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나리 부분은, 미나리가 여기 입에, 이 부분은 아무래도 식감이 좀 덜하니까 구워 드시고, 예.
네. 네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워 드시고, 요거는 그냥 그대로 드시면 되고, 예.
네. 아, 그냥 먹어요?
생으로 드시고,
음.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미나리는 익혀 먹으면 또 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맛있겠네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구웠는데도 아삭함이 살아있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고기의 쫄깃함과 미나리의 아삭함, 쫄깃, 아삭, 이게 꼭 단짠 단짠처럼 쫄깃, 아삭, 쫄깃, 아삭 이런 맛이 오네요.
미나리에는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몸에 독소도 빼주고, 그렇기 때문에 삼겹살을 같이 드시는 겁니다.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미나리와 삼겹살. 이렇게 함께 먹으니까 봄이 입안에서 사르르르르 녹습니다.
여러분, 이 봄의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올봄 미나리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제 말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든든하게 속을 채우고 또다시 꽃구경에 나섰습니다.
산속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네요. 옆에서는 물도 흐르고 또 주변에 나무들이 가득하니까 봄을 느끼기에는 최고의 장소가 될 것 같아요.
아늑함이 느껴지는 팔공산의 한 카페. 이곳에서는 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맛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
꽃차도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 음, 사장님, 저 목련으로 혹시 아이스도 돼요?
아, 예, 꽃차 아이스도 됩니다.
어, 그럼 목련차 아이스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야외 테라스에도 봄볕이 따사로웠습니다.
아, <laughs> 아 귀엽다. 아, 작은 아기당.
네, 손님 주문하신 목련 아이스 나왔습니다.
네, 와, 진짜 예쁘네요.
그윽한 꽃내음이 코끝을 간지리고 알록달록 고운 꽃이 눈길을 끕니다.
완전 봄을 한 접시 가져오신 것 같아요.
그쵸, 네.
제가 아까 목련차 아이스를 시켰는데 좀 보통의 아이스랑은 다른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음.
정말 알록달록한데요?
네, 이거 지금 얼음 안에 가둔 꽃은 프리뮬라라고 식용할 수 있는 꽃이에요.
네.
그래서 이 식용꽃을 얼음 안에 가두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뜨거운 목련에서 우려나온 물을 부어 드시면 목련 아이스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얼음을 이렇게 예쁘게 만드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목련은 봄을 대표하는 꽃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따스한 차로 마시니까요.
음.
몸과 마음이 청초해지는 기분입니다.
향이 진짜 좋아요. 맑은 느낌? 뭔가 마음속에 고민과 걱정이 싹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아이스 목련차에 도전해봤는데요. 향기로움이 시원함에 퐁당!
음.
저는 이렇게 봄을 마셔봅니다.
저 오늘 몇 년치 봄을 다 느낀 것 같습니다. 맛있는 미나리 삼겹살도 먹었죠. 예쁜 봄꽃도 봤죠. 또 향 좋은 꽃차도 마셨거든요. 몸속 곳곳이 봄 기운으로 가득 찬 것 같은데요. 이 따뜻한 봄날, 여러분도 팔공산으로 놀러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팔공산에서 누리는 차 한 잔의 여유, 그 속에 봄이 있습니다. 싱그러운 봄, 고운 꽃과 함께 찾아온 계절의 온기. 생동감 넘치는 이곳 팔공산에도 봄이 왔나 봅니다.